이런 창작 초연임에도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시고 또 마지막까지 큰 사랑으로 수레바퀴 아래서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배우들이 마지막 공연을 마친 소감과 함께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마을 불운의 가장 어른이신 소리 교장 선생님부터 차례대로 관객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미움받아 마땅한 교장 박소리입니다. 저는 이 수레바퀴 아래서라는 공연을 함으로써 올 한 해 제가 쓸 운을 다 쓴 것 같아요. 부족한 저를 이 공연의 교장으로 맡겨주신 저희 네버엔딩 플레이 대표님 비롯해서 모든 창작진, 연출진, 그다음에 제작진 모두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매일 극장으로 출근하는 상주 스태프분들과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배우들을 다 합치니까 여자만 23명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정말 분장실에서 무슨 어떤 한 여자 중학교의 교실처럼 매일 까르르 까르르 웃으면서 너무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컨디션 만들어주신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배우들 감사 인사 다시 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정말 커튼콜 때마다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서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주시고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서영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일러 역할을 맡았던 이서영입니다. 야, 또 <laughs> 아니, 일단 저희 수레바퀴 아래서라는 작품 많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하일러를 만나서 많은 사랑도 받고 저도 많은 용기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좋은 마음, 에너지 갖고 저는 잘 떠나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일러처럼 용기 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 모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주고 싶고요. 네, 사랑합니다. 모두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한스의 주다온 배우님.
안녕하세요. 모범생 한스였던 주다온입니다.
저희 수레바퀴 아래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정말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다 같이 좋은 작품을 이렇게 배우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이었고 우리 창작 스태프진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분들이 다 그랬어요. 그 하나의 일원으로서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안 돼, 안 운다면서 안 울 건데 <laughs> 난 또 실패했어. <laughs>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하나가 있었는데 과연 나는 자유를 언제 꿈꾸느냐. 전 자유를 정말 <laughs> 꿈꾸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 무대 위에서 가장 자유롭더라고요, 제 자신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 자유를 꿈꾸고 싶고 그런 제 꿈을 응원해주셔서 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그 사랑에 보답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저도 앞서 말씀해주신 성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또 연출님, 조연출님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과 배우 여러분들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 또 궂은 날씨에도 태풍과 또 비를 뚫고 이 관객석을 채워주셨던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많이 감동스러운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루치우스를 맡아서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수레바퀴 아래서와 함께 이 느낌을, 이 기분을 잊지 않으시고 또 살아가시는데 많이 힘이 되는 공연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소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마지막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제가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바쁘시네요? 아,
네, 뭐가 왔는데요. 박소리 배우님께서 먼저 추첨을 해주시겠습니까? 첫 번째 당첨자분께는 네버엔딩 플레이의 차기작 뮤지컬 제시의 일기 초대권을 2매나 드립니다.
와우!
자, 이제 두구두구 다 같이 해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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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거기 있었어요.
눈이 안 좋으세요?
눈이 좀.
오.
1층 이거 I열 11번.
I열 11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수레바퀴 아래서 MD 세트를 받으실 한 분을 제가 추첨해 보겠습니다.
아, 잘 들어드릴까요?
네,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할게요. 1층, 여기 1층밖에 없죠. B열 14번.
아, 그건
네, 손 들어주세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아, 다음은 이제 주다온 배우님이, 아, 죄송해요.
예. 아, 저인가요?
하시고 싶으시지만
먼저 말을 좀 해주세요. 뭐죠?
주다온 배우님이 연출님과 전 배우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을 받으실 두 분 추첨해 주실 거고, 또 이 사인 프로그램 북은
들어주세요. 우와.
네.
양옆에 계신 분까지 당첨이라고 합니다.
오!
네, 한번 뽑아볼까요?
야, 잘 뽑아라.
맨 끝에 계시면 어떡해?
야, 붙여 있어.
맨 끝에 계시면 이제 아쉽게도 한 분만이시겠죠?
붙여 있는 것도.
네. 네, 몇 번이죠?
2열
2. 알파벳 2.
203번입니다.
2
A B C D E.
2열 3번 손 들어주세요. 옆에 계셔서 축하드려요. 양옆에 분까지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나요? 너요.
네, 근데 여기서 끝입니다.
네, 드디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 끝이에요. 여기 써 있어요.
어머, 언니.
없어요, 이제.
언니도 뽑고
어떻게
진짜요?
싶어?
그냥 그러면은 한번 뽑고, 네, 이제 눈 맞춤과 어떤
그럼 나랑 인사하는 걸로. 한번 나 인사.
윙크 한번 입 맞춤.
그런 눈 맞춤 아이 컨택 기회를 드리는, 네.
아,
눈 맞춤이라고
눈 맞춤은
입 맞춤 언니 하고 싶었어?
나 진짜 없어요, 근데?
어렵지만 나중에 마음으로 해주세요.
나 진짜 없어?
진짜 없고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많이 실망하셨네요.
저랑 눈 맞춤 하실 분?
별로 안 반가우신
아, F열 15번.
FL 15번 손 한 번만
저랑 눈 맞, 한 번만 눈 맞.
싫으신가 봐, 안
들어주세요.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F열 15번.
아, 축하드려요. 태영 배우의 많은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당첨되신 분들은 나가시면서 MD 부스에서 티켓을 보여주시고 선물을 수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뮤지컬 수레바퀴 아래서가 이렇게 마지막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누구 때문일까요? 바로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인 것 같습니다. 덕분에 저도 또 한 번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마을 불온에서 다시 뵙는 날을 기대하면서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